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최근 들어서 문다혜 씨의 과거 행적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주당은 문다혜 사생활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지나가던 개도 안 웃을 법한 얘기죠. 아니, 문다혜가 뭡니까? 그냥 뭐 문다혜입니까? 애당초 그 문 씨가 왜 만들어진 건데요. 문재인의 딸이기 때문에 문다혜 씨인 거 아닙니까? 문다혜 씨가 대통령의 딸로서 사실상 부정부패를 저질렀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파헤치는 것은 당연히 사생활 리가 없죠. 아, 지들은 아무것도 없는 있지도 않은 사실을 가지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대통령의 아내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런 식으로 난도질할 때 단 한 번이라도 사생활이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했었나요? 없었던 일을 있었던 일로 포장하는 것조차도 사생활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았던 게 민주당인데 있었던 일을 있었다라고 수사하는 거를 사생활이다라고 반박하는 꼴이 참으로 우스울 뿐이죠. 이제 그 문다혜 씨에 대해 가지고 최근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제주도 별장 문제인데, 아, 문재인의 그 뭡니까 멘토라고 하는 송기인 신부, 그 송기인 신부로부터 한 삼억 팔천만 원 정도를 주고 그 이제 별장을 구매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돈을 어디서 났냐 이겁니다. 그렇잖아요. 이 별장을 구매했던 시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문재인이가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이니까 문재인이가 퇴임하고 난 뒤입니다. 근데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문재인이가 퇴임하고 난 뒤에도 문재인과 김정숙은 문다혜한테 생활비를 줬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제 뭐 민주당 쪽에서는 퇴임한 이후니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문재인과 김정숙이가 그렇게 문다혜한테 퇴임하고 난 뒤에도 생활비를 준다라는 뜻은 문다혜가 그때도 어땠다라는 거예요? 독립생계가 유지가 안 됐다는 뜻이죠. 독립생계가 유지가 되고 자기가 돈을 벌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거꾸로 엄마 아빠, 노부모 아닙니까? 노부모의 엄마 아빠한테 생활비를 들여가지고 모셔도 모자랄 판인데 나이를 그만큼이나 처먹고 엄마 아빠한테 용돈을 받고 이런 게 말이 되겠냐고요. 그럼 독립생계가 유지가 안 됐던 문다혜가 어디서 돈이 나가지고 도대체 그런 식으로 제주도의 별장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인가? 그 돈의 출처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아, 문다혜가 진짜로 이혼했던 게 맞냐 이겁니다. 왜 이런 식의 논란이 나오냐? 위장 이혼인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 문다혜랑 서모 씨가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문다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태국에서 거주하다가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이때 같은 경우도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요 시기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일 때니까 이때 같은 퇴원, 퇴임하기 전입니다. 퇴임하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문다혜가 독립생계가 유지가 됐다라고 하는 게 지금 민주당의 주장이잖아요. 독립생계가 유지가 되니 문다혜랑 문재인 두 사람을 경제 공동체로 묶을 수 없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주장인데 개 같은 소리죠. 왜 그렇겠습니까? 정말로 문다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귀국했을 당시 독립생계가 유지가 돼서 자기가 돈을 벌어가지고 자기가 집을 뭔가 장만할 만한 그런 식의 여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디에 들어가지 않았겠어요? 청와대 관저에 들어가지 않았겠죠.
문재인이 모르겠습니까? 청와대 관저에 자기 딸이 들어온다면은 이게 뭔가 정치적으로 문제가 된다. 안 알려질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알려질 수밖에 없고 정치적으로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다혜가 청와대 관저에 가가지고 일 년 가까이나 거주를 했어요. 왜? 갈 데가 없으니까. 왜 갈 데가 없겠습니까? 아, 조금만 자기가 돈 벌 수 있다라고 한다면 대출 받고 뭐 은행이자 받고 뭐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전셋집에 들어가든지 월세에 살든지 이렇게 했으면 되는 것인데 그것조차 유지를 할 만큼의 능력이 없었다 보니 대통령 임기 동안에도 그렇게 문다혜한테 아, 생활비를 줬던 것이고, 생활비를 갖다가 뚱치기 위해 가지고 타이 이사젯에다가 취업을 시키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다시 생활비를 주고서 아예 그냥 청와대 관저에 머무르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생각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청와대 관저를 둘러싸고 또 문제가 뭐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 문화일보가 단독 기사를 냈던 내용 중에 뭐가 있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문다혜 씨가 청와대 관저에 살 때는, 그 일 년 동안 살 때는 이미 서모 씨랑 이혼을 한 이후였습니다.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 두 사람이. 이혼을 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서모 씨가 청와대 관저에 머무르고 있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양산에 있는 그 자기 엄마 아빠가 운영하는 그 목욕탕, 그 양산과 그 다음에 청와대 관저, 이거를 오고 가고 하면서 생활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냐고요. 이혼한 부부가 뭐 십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오십 년도 지난 것도 아닌데 이혼한 직후에 이천이십일 년도 그때라고 한다면 이혼한 직후란 말이에요. 진짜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았던 그 시기거든요. 그렇던 두 부부가 같은 지붕 아래서 한 공간에 같이 지낸다라는 게 이게 납득이 됩니까? 아무리 뭐 개방적이라고 하는 미국이라고 할지라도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의심이 되는 게 뭐겠어요? 야, 이거 혹시 위장이혼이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 이미 옛날에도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 문다혜가 이혼했대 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지금 이제 고인이 된 김용호 씨가 그런 식의 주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좀 의아했던 것은 어느 기사 하나 안 나왔거든요. 대통령의 딸이 이혼했다라고 하는데 기사 한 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설마 이혼했겠어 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알고 보니까 진짜로 이혼했던 게 맞지 않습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이 기사가 안 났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김용호 씨가 주장했던 게 뭐냐? 문다혜 씨가 따로 이제 또 남자친구가 있었다. 아, 이혼하고 난 뒤에, 근데 이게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혼하기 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혼하고 난 뒤에 새로운 어떤 남자친구를 만났다라는 것인데 그 사람의 이름이 이른바 찰스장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용호 씨가 그때 주장했던 것이 문다혜가 찰스장이라고 하는 아트 디렉터랑 사귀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그리고 또 그 찰스장, 한국 이름은 장준수인데 이 사람이 문다혜 후광 효과로 각종 특혜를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찰스장이 누구냐? 사진 한 가지 저희 좀 보여주시면은, 유재석 닮은 꼴이다라고 해가지고 화제가 되기도 했었던 사람이 바로 요 왼쪽에 있는 찰스장입니다. 정말로 닮기도 했었네요. 자, 그런데 이 찰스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예술업계에 있는 그런 사람인데 문다혜랑 예술업계 이 둘 사이의 관계는 또 어떠냐? 실제로 찰스장을 통해 가지고 만나게 됐던 그 과정도 이 예술과 굉장히 관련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문다혜가 이제 그 태국에서 귀국하고 난 뒤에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좀 애를 썼나 봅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자리가 잘 구해졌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당연히 이제 뭐 독립생계가 유지가 될 텐데 일자리가 이제 잘 안 구해졌던 것이죠. 어떤 식으로 이제 일자리를 구하려고 했는지를 보니까 이때도 아빠 찬스였어요. 문재인과 이제 그 친구 사이였던 갤러리 대표가 있습니다. 금상갤러리의 황달성이라고 하는 대표가 있는데 이 대표가 본인 스스로가 밝혔습니다. 다혜 씨가 갤러리에 취업하려고 했다. 그러나 관련 보도가 나가고 난 뒤에 왜 이런 사실이 알려졌냐라고 하면서 다혜 씨에게 항의를 받았고 취업은 없던 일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립생계 유지가 안 됐겠죠. 아, 이제 금상갤러리에 취업하려고 했으니 이게 안 됐으니까. 그리고 또 문다혜 씨가 자기 나름대로 뭐 주식회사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또 사업체 같은 거를 만들어서 돈을 벌려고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아, 찾아보니까 요가 관련돼 있는 어떤 그런 식의 뭐 뉴스를 만드는 그런 언론 같은 것도 만들었다라고 하고요. 또 다른 것 같은 경우는 갤러리와 관련된 그런 거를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냐? 다음 사진 좀 보여주시면은 요게 이제 K아트 쉐어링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문다혜 씨의 정보인데, 아, 지금 보시는 마치 이제 뭐 지금 가려져 있습니다만 문다혜 씨의 이름이 있고 그다음에 핸드폰 번호까지도 있고 이메일까지도 있습니다. 자, 눈에 띄는 것은 요 K아트 쉐어링이라고 하는 건 뭐 하는 사이트냐? 미술 작가들이나 대여업체 그리고 또 이제 그 대한민국의 웬만한 이제 그 갤러리들은 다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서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그리고 또 홍보도 하고 그리고 뭐 서로 활용할 수 있는 거 활용하는 뭐 그런 식의 사이트입니다. 그 사이트에다가 이제 문다혜 씨가 자기 이제 갤러리다라는 식으로 이제 저렇게 올려놓은 것인데, 어, 아까 전에 이제 그 사진에서 설립됐던 날짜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since 이천이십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이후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니까 문다혜가 귀국했던 시점이 언제예요? 이천이십일 년도 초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귀국하기 직전에 저런 식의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귀국하고 난 뒤에 뭔가 갤러리와 관련된 활동을 하려고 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저 지금 문다혜 씨가 등록해놨던 갤러리도 문제가 있습니다. 주소지가 아까 전에 서울 서초구 땡땡땡이라고 나와 있는데 기자분께서 저 주소지에 직접 가봤대요. 자, 가봤더니만 어떤 건물이 등장하냐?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이런 지금 건물이 등장합니다. 누가 보든지 간에 갤러리라고 보기에는 부적절한 그런 건물이죠. 일 층 같은 경우는 저렇게 뭐 호프집도 있는 것 같고 뭐 게임방도 있고요. 저 건물 허름한 한 몇십 년이 된 건물이라고 하는데 저 건물 이 층에 이제 문다혜 씨의 그 갤러리가 있다라고 정보는 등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층에 가니까 어떤 사진이 나오냐? 다음 거 보여주시면은 어떻게 된 게 갤러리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이 층을 통째로 어디서 쓰고 있어요? 모 건설사에서 쓰고 있다라는 거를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건설사의 직원한테 여기가 갤러리가 있는 곳 아니냐라고 하니까 금시초문이에요. 잘못 찾아왔다. 그런 곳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갤러리 이름을 대고 다시 이제 물어봤더니만 놀라운 게 뭐냐? 문다혜 씨가 등록해놨던 그 갤러리 이름과 비슷한 이름의 가게가 건너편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건너편의 가게를 봤더니만 그거는 갤러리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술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몇 가지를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갤러리 주소지를 잘못 허위로 기재했다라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아까 전에 그 사이트에 문의를 해보니까 이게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지만 등록이 된다라고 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허위로 뭔가 잘못된 아, 주소지를 입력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 보이고, 아니면 이제 주소지를 이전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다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유령 갤러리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김용호 씨 같은 경우는 당시 이 유령 갤러리가 사실상 누구랑 관련이 있다? 문다혜 씨랑 이렇게 사귀었던 남자친구와 관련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찰스 장이라고 하는 사람의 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문다혜는 이혼했다라고 들었고요. 이때는 이제 이혼했다라는 게 기사가 안 나왔던 시점입니다. 이혼했다고 들었고 찰스 장하고 저 아는 지인하고 어제 저녁을 먹는데 어, 자기가 이제 대통령 딸하고 가깝게 지낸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찰스 장이 공연이라든지 이런 예술이다 보니까 지원금이나 이런 게 권력에서 내려오는 그런 지시가 필요한 게 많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특혜를 조금 입고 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라고 지인이라는 사람이 얘기하고, 문다혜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더입니까? 라고 하니까 그냥 철이 없다, 그 정도밖에 얘기를 안 했고, 어떻게 만나게 됐냐라고 했더니 갤러리에서 만나게 됐다. 그러니까 이 뭔가 좀 아까 그 과거에 그거랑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문다혜 씨도 이혼했고 찰스장도 이혼했냐라고 물어보니까 네, 이혼했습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했고, 만난 지 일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만난 지 일 년 정도 됐다라고 한다면 요 지금 시점으로 생각해 봤었을 때 같은 경우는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이혼이 되기 전에도 두 사람의 접촉이 있었을 가능성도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일단 문다혜 씨가 어떻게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귀국하고 난 뒤에 제주도의 별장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인지, 이혼한 직후에 문다혜 씨가 돈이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 엄마 아빠로부터 생활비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랬던 문다혜 씨가 어디서 도대체 돈을 나가지고 제주도의 별장을 삼억 팔천 가까이나 주고 살 수 있었던 것인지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